오늘은 조금 가벼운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저희 병원이 좀 웰니스를 추구하는 병원이에요. 웰니스라는 게 뭐고 또 웰니스를 추구하는 건 어떤 건지 설명을 가볍게 드리고 싶어서 웰니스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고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호아시스의 최준호 원장입니다.
이세아 원장입니다.
웰니스라는 건 사실 이제 well과 ness가 합쳐져서 명사형처럼 사용이 되는데, 뭐 그냥 좋은 거, 사실 그런 말이죠. 헬스라는 말은 건강이라는 말이었잖아요. 질병이 없는 상태. 근데 웰니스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이제 건강한 삶을 추구한다, 혹은 이제 좋은 걸 추구하는 어떤 행동 양식들을 우리가 웰니스라고 말을 하게 되는데, 그래도 웰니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웰니스를 추구하는 건가 라는 걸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웰니스를 추구한다 하면 어, 신체적인 상태, 정신적인, 심리적인 상태, 더 나아가서는 사회적인 어떤 관계나 이런 것들을 다 아우르는 거를 얘기를 해요. 어, 신체적이라고 하면 우리가 어, 흔히 생각하는 뭐 운동의 영역도 신체적인 거에 해당이 되겠고, 식습관, 수면도 사실은 신체적과 정신적인 거에 약간 중간 상태라고 볼 수 있고요. 정신적인 웰니스도 추구해야 하는데 어, 이거는 가장 중요한 것이 스트레스 관리 가 가장 핵심적인 게 되겠고, 또 더 나아가서는 사회적인 것도 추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어떤 가족 간의 관계, 교우 관계 이런 것들이 모두 포함이 되는 것이 우리가 웰니스를 추구하는 삶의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저희가 웰니스를 추구한다고 하는데, 사실 우리의 삶 속에서 웰니스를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를 말씀드리는 게 가장 좀 와닿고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세아 원장님도 제가 봤을 때 웰니스를 굉장히 열심히 실천하시는 분으로 혹은 추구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, 세아 원장님 삶 속에서 어떤 웰니스가 가장 알려주실 수 있는?
저는 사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게 피부로 여실히 드러나는 체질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 관리, 그다음에 수면 이런 것에 더 집중을 많이 하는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 상황에 놓이게 되면 사실 어렸을 때는 그런 것들을 관리하지 못해서 아토피도 굉장히 심했었고 한데, 어 이제 최근에는 저도 기능의학적인 걸 공부를 많이 하면서 호흡법이라든지 명상 같은 것도 좀 실천하려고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좀 스트레스를 낮추는 걸 도와주는 그런 건강기능 식품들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정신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도 필요할 텐데, 제가 알기로 최 원장님은 일단 조금 더 신체적인 웰니스를 좀 더 추구하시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어떤 방법을 하고 계신지.
네. 사실은 저는 웰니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창피한 게, 질병 상태로 저는 거의 갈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, 제 몸이. 사실 헬스를 <laughs> 추구하는 게 맞을 수도 있는데, 우리가 살기 위해서 운동한다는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이렇게 가다가는 너무 내 몸이 망가질 것 같아서 살기 위해서 운동을 조금 시작을 해봤는데, 그 운동하는 습관이라는 것 자체가 주는 웰니스적인 요소가 있더라고요. 제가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은 꼭 피티는 하거든요. 물론 그걸 한 만큼 몸이 좋지는 않습니다만, 그래도 같은 시간에 신체를 단련하는 어떤 운동을 한다는 게 정신 건강이나 제 삶의 어떤 루틴을 추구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걸 느꼈어요. 오히려 그렇게 꾸준한 운동을 하다 보니까, 신체를 단련하기 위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게 좋은 건 좋은 걸 부른다는 말이 있고 나쁜 건 나쁜 걸 부른다는 말이 있거든요. 제가 좋은 운동만 했다 뿐인데 이제 세 원장님한테 쪼르르 달려가서 나 뭐 먹어야 되냐, <laughs> 인바디 점수가 왜 이런 거냐, 맨날 가서 이제 많이 물어봤단 말이죠. 그러니까 또 세 원장님께서 기능학적 접근으로 저한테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어요. 혹시 저를 진단하면서 느꼈던 일화 같은 거를 소개시켜 드리는 게 되게 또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.
최 원장님이 인바디를 측정을 하셨을 때 체지방률이 조금 높았고, 그 다음에 네.
네, 지금도 높습니다.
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이상각이라고 해서 이제 세포막의 건강도를 보는 수치가 있는데 그게 그 동일 연령대에 비해서 좀 평균보다 낮은 수치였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최 원장님한테 권유를 한 건 세포막이 어떤 안정화된 상태를 이루기 위해서는 지방산의 밸런스가 좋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지방산의 균형도를 보는 검사를 먼저 해보는 거를 추천을 드렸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메가쓰리를 섭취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렸죠.
맞아요. 그래서 실제로 그런 처방을 받고 건강기능식품을 같이 먹으면서 운동을 했을 때 어, 그제서야 조금 더 몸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웰니스를 추구한다라는 거는 내가 질병 상태로 가기 전에 먼저 선제적으로 내 몸을 좋게 하는 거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거, 그런 것들이 저는 웰니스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저희가 꼭 웰니스적인 걸 질문했거나 상담했을 때 특별히 그거에 대해서 <laughs> 비용을 요구하거나 하진 않거든요. 그리고 사실 저희가 피부 진단하면서 그런 걸 많이 물어보잖아요. 세 원장님 잠은 잘 주무신지 이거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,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도 잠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떤 경우에 우리가 잠을 자는 걸 도와주는 건강기능식품만 추천했는데 그분이 피부가 좋아진 경우도 많이 있어서 그게 또 저희가 이 병원을 하는 또 하나의 이유이기도 하고요. 웰니스라는 거를 제가 주제로 삼았던 것도 사실 우리의 가치관과 웰니스가 너무 많이 맞닿아 있다는 걸 느끼고 저희 삶 속에서도 사실 되게 노력하는 부분이죠.
웰니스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전반적으로 다 해야지 하면 어렵거든요. 근데 그 중에 내가 꼭 필요한 거 한두 가지만이라도 먼저 접근을 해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
맞아요. 예를 들면 세아 원장님은 운동하는 걸 정말 싫어하시거든요.
네.
그래서 식이를 조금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, 뭐 건강한 걸 많이 드세요.
<laughs> 네.
저는 운동하는 거는 쉬운데 아, 먹는 거는 너무 맛있어가지고. 근데 저는 그 중에서 이제 가공식품을 줄이는 거 정도는 조금 해보려고 하고, 사는 대로 그냥 사는 게 아니라 뭐라도 조금 추구하면서 사는 거. 그러니까 웰니스를 추구한다는 말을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매일 웰니스를 하고 삽니까? 그 스님이지.
맞아요.
아, 스님, 아, 스님을 나 비하하는 건 아닌데.
네. <laughs> 돌을 닦는 것도 아니고, 네.
<laughs> 아, 돌을 닦는 건 아니니까. 근데 웰니스를 추구한다는 게 지역사회 혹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조금 동기부여를 해드리고 싶은 게 또 이 영상을 찍는 이유기도 하고요. 또 웰니스를 추구하면서 저희 인생들도 많이 바뀌었으니까요.
많이 바뀐 것 같아요. 네.
그런 것들을 좀 전파하고 싶은 게 사실 오늘의 영상의 큰 의미입니다.
있는 것 같아요. 네.
네네. 그게 사실 이 병원을 차린 이유기도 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 영상이 중요하고요. 큰 내용은 없었지만 작은 웰니스를 실천하는 삶을 각자 정말 하나씩 정도?
가볍게 좀 시작해 보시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말씀드린 <laughs> 것으로.
음, 음. 그래서 웰니스 전문가가 계시기 때문에 이제 웰니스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, 댓글을 되게 안 달아주시더라고요. 댓글을 계속 강요하는 건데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